리플이 좀 그리고 호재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에스이씨와 계속해서 이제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가지고 조금의 이 리플에 대한 분위기가 바뀌어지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이제 좀 막 급락이 왔다, 뭐 이랬을 때는 좀 싸게 살 수도 있는 기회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은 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부합하는 스탠다드를 좀 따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시행된다면 리플이 될 확률이 높다.
음. 그 아무쪼록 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 여력을 측정하는 다양한 지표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물론 말씀해주신 이 반감기 전후로 해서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 부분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뭐 단기 과열 지표라든지 뭐 다양한 그런 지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투자자가 꼭 알아야 하는 그런 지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제 뭐 다양한 지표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제 뭐 주식 하시는 분은 뭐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나 뭐 이런 지표들을 많이 활용할 것 같은데요. 아마 이 가상자산은 좀 다른 거는 on-chain 데이터라는 것을 좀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실제 거래한 것들에 대한 거래 내역들을 다 모두 다 살펴볼 수 있고, 그걸 기반으로 좀 데이터화해서 이런 지표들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엠브이알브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제 Market Value Realized Value에서 어찌 보면 이제 시장 가격 과 이제 원가, Realized Value가 거의 원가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가 대비해서 시장 value가 어떤지를 음. 비교하는 지표인데, 이게 일 이하면은 이제 손해를 보고 있는 거겠죠.
네. 아.
손해를 보고 있는 거고, 이제 일 이상이면은 이제 나, 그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수익을 얻고 있는 것인데, 이제 역사적으로 과거 역사를 봤을 때 엠브이알브이 일 이하에서는 좀 매수를 하면 좀 좋았던 구간이다 정도로 이해를 할 수 있고, 삼 점 칠 이상인 경우에는 좀 과열 신호에서 매도를 하면은 좀 좋았던 것으로 이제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이에서 이 점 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는 이런 과열 구간은 아니다라고 좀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진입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시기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엠브이알브이에서 조금 변형된 이걸 좀 더 보기 좋게 그 수정한 그 데이터가 있는데, 그것도 엠브이알브이 Z 스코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거는 보면은 보통 이제 그 스코어가 한 칠에서 팔 이상 되었을 경우에 매도를 하면 좋다. 그래서 그때가 이제 또 과거 데이터의 그 그래프를 봤을 때는 이제 그게 고점이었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이게 되게 좀 낮습니다. 한 삼 정도, 이, 삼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 스코어가 갑자기 튀는 경우가 발생할 텐데 그런 것들도 좀 지켜보시면 좀 좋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음.
또 세 번째로는 이제 공포와 탐욕 지수. 예, 예.
아, Fear and Greed. 네, 네.
네, 그게 아마 이것도 주식 시장에도 있지만은 가상자산 시장에도 공포와 탐욕 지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십 이하에서는 매수하면 좋고 팔십 이하에서는 매도하면 좋다. 네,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또 저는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백 주 이평선이 또 되게 또 유의미하게 좀 활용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이게 좀 신기한 게 이백 주라는 게 결국에는 일 년이 오십일 주니까 거의 사 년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백 주라는 것이 결국 약간 반감기랑 좀 유사하게 패턴을 맞아, 비슷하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이백 주 이평선에 가까웠을 때는 약간 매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각-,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백 주 이평선보다 비트코인이 가격이 밑에 있었던 적은 한 일곱, 여덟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때 이제 좀 매수를 했었다라면은 이제 조금은 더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았었고, 현재는 이백 주 이평선보다 상단에 있기는 하지만은 이 갭이 좀 크지는 않아 가지고 아직까지도 뭐 이런 뭐 매도의 신호는 오지 않았다 정도를 볼 수 있고, 또 재미삼아 볼 수 있는 건 human index. 음. 인간 지표라고 하죠. 예, 인간 지표.
네네네.
사람들 갑자기 코인 투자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코인을 투자한다거나 뭐 누가 이렇게 물어본다거나 이런 분들이 막 많이 나타나고, 또 지하철을 가는데 뭐 어르신들께서 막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다 막 그랬을 경우에는 약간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지표들을 잘 감안을 하셔서 좀 투자를 하시면 좋겠고, 전반적으로 이게 약간 좀 단기 좀 흐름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지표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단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중, 중기, 장기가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중장기.
단기에 좀 가까운 거는 공포와 탐욕 지수 정도 활용할 수 있을 거, 엠브이알브이나 엠브이알브이 지스코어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 그리고 이백 주 이평선도 마찬가지이고, 뭐 human index는 뭐 단기적인 것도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음.
네.
결과적으로 앞서 소개해 주신 이 반감기 전후의 사이클과 방금 말씀하신 그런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비트코인 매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엔 좀 알트코인 얘기 좀 해보겠는데, 최근 리플이 바닥에서 무섭게 치솟았어요.
네. 네. 네.
트럼프가 새 에스이씨 의장에 친암호화폐 이사를 지명한 까닭인데, 이제 또 리또속이 아닌 알트코인 대장주로 리플이 부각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세요?
뭐 되게 뭐 리플이 지금 최근 뭐 작년 이천이십사 년 연말 들어가지고 되게 퍼포먼스가 좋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리또속 항상 찾아왔던 게 이제 뭐 거의 지금 투자자들이 삼천오백 원, 지금 사천 원까지 거의 들락말락 했었는데 이거를 탈출하기 위해서 뭐 칠 년 이상 걸렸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면서 리플을 좀 약간 좀 놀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리플의 좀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게 그 커뮤니티가 단단하다라는 것인 것 같아요.
네. 음. 어.
이제 뭐 국내 투자자도 마찬가지고 이제 글로벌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그 커뮤니티가 워낙 단단하게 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좀 뭐 지지 세력들이 있으니까 좀 그런 유통량 측면에서 좀 묶어둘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리플이 좀 그리고 호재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지만은 다음으로 이제 기대되는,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이씨의 친 수장이 들어오면은 이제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좀 기대가 더 되고 확률적으로 좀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엑스알피, 리플 이티에프고, 그 다음에 뭐 솔라나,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리플이 이제 이미 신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능-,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것이 있고, 뭐 동시에 뭐 알엘유에스디 십이월 달을 좀 뜨겁게 달구었던 것 중 하나가 리플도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진출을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이런 사업의 다각화, 그리고 이제 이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리플이라는 리플랩스가 이 그 포션을 조금이라도 확보를 해온다면은 그, 그거의 반사이익으로 엑스알피 리플의 가격도 좀 충분히 좋은 흐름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최근에 그 올리신 영상을 보니까 일월에 리플을 주목해야 된다?
네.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일월 달에 뭐 리플에 대해서 뭐 큰 호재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이제 리플이 이제 에스이씨와 계속해서 이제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소송을 이제 사실은 뭐 작, 그 작년 칠월, 팔월에 이제 토레스 판사가 이제 그 합의를 해라라고 음.
아, 네네.
했지만은, 그래서 시월 달에 다시 그 에스이씨는 뭐 일부에 대해서는 우리는 동의하지 못한다, 이제 반박을 하겠다라고 이제 항소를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일월 십오일까지 에스이씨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이제 개시요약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일월 십오일에 제출한 항소 그 초기 제출 서면이 좀 어떤 내용인지, 이것들이 이제 그 지금 그 리플에 좀 부정적인, 가상자산에 좀 부정적인 게리 겐슬러가 일월 이십일에 사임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이전이기 때문에 그 게리 겐슬러의 입, 입맛에 맞추어서 조금은 좀 강경하게 항소 내용을 나, 낼 것인지, 혹은 이제 트럼프 정권이 들어오고 이제 폴 앳킨스가 이제 에스이씨 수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반영해서 조금은 좀 완화된 이제 그 항소 그 제출서를 낼 것인지, 그에 따라 가지고 조금의 이 리플에 대한 분위기가 바뀌어지지 않을까 정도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음, 어. 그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약간 변동성도 좀 커질 수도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뭐 반대로 보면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뭐 당, 말씀하신 것처럼 뭐 단기적으로 좀 뭐 급락이 왔다, 뭐 이랬을 때는 좀 싸게 살 수도 있는 기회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밖에 리플에 대한 호재는 무엇인지 이천이십오 년 리플 십 달러도 가능할까요? 어떻게 보세요?
이게 뭐 그것도 결국에는 의견이기는 하지만은 이제 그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뭐 지금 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도 나오고 있고, 뭐 이더리움에 대한 전망, 그리고 리플에 대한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리플의 이제 분석가들, 애널리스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 이천이십오 년에 평균적으로 한 오 달러에서 칠 달러, 많게는 한 십일 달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삼천오백 원이니까 한 삼 달러 정도 되지 않습니까? 삼 달러도 안 되죠. 한 이 점 오 달러 정도 되겠죠. 이 점 오 달러 정도인데 한 적어도 두 배, 많으면 네 배 이상의 가격 상승이 견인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고 있고, 이게 결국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엑스알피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엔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창구가 되는 거잖아요. 이제 기관 입장에서는 편리성 그리고 안정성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티에프가 좀 기대가 되고, 알엘유에스디, 그리고 알엘유에스디의 좀 특이한 점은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은 대부분의 뭐 미국 국채 이런 걸 보유하고 있고, 일부 뭐 비트코인도 보유를 하고 있죠.
네.
금이나 알엘유에스디 같은 경우도 이제 리플을 그런 담보물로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그거에 대해서 확답이 나온 건 아니지만은 이제 그런 기대감도 있고요.
어. 네네.
그다음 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고 이런 국제 결제 시스템인데, 그가 그 브릭스, 브릭스는 이제 브릭스페이라는 것을 좀 내세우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이제 국제 결제 시스템을 좀 계속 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리플과 연동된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리플의 씨티오 같은 경우도 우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와 관련은 없다라고 작년에 이야기를 한 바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부합하는 스탠다드를 좀 따르고 있기 때문에 만약, 만약에 이게 시행된다면 리플이 될 확률이 높다 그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호재가 좀 많은 것이 리플이기 때문에 뭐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것 같습니다.
단순히 뭐 그런 호재라기보다도 방금 말씀하신 이 국가 간 뭔가 이 결제 통화 시스템에서 이 리플 뭐 이게 이제 직접적으로 사용되지는 않다 하더라도 뭐 간접적으로 뭔가 이제 사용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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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리플의 그런 뭐 기술을 좀 따랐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좀 큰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뭐 그런 payment 시스템으로 비트코인이 활용될 수도 있겠고, 뭐 스테이블 코인이 활용될 수도 있겠고, 리플, 뭐 알엘유에스디가 활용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흐름들을 좀 지켜보면서 뭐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사실 스테이블 코인은 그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근데 담보물로 리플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그게 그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그 논리 구조가 성립이 되나요?
네. 네.
갑자기 궁금하네요.
사실 그게 좀 어렵기는 하죠. 이제 그래서 과거에 어찌 보면은 이게 뭐, 뭐 이게 너무 너무 큰 음.
네네.
비교이긴 하긴 하지만 사실 그 테라 같은 경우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티가 있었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유에스티는 이제 그 알고리즘 기반으로 했었고, 그때 뭐 다, 그게 담보물은 아니고 알고리즘 기반이지 않습니까?
음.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도 있고, 이제 지금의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좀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이자를 수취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지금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뭐 crypto를 가지고 담보물을 가진다라고 주장은 안 했지만은 이제 crypto를 담보물로 가진 코인들, 그 스테이블 코인들도 있습니다. 뭐 다이 뭐 이런 코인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구조는 가능하다.
음. 아, 네네.
그렇지만 리플은 이제 그런 구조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명확하진 않지만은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그렇고, 이제 그런 만약에 crypto에 대한 그 변동성이 사실은 좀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크 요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그런 것들도 뭐, 뭐, 달러 어느 정도, 그 다음에 뭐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뭐 금, 아니면 또 비트코인 이런 것들을 더 담을 수도 있고, 그 리플의 비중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리스크는 좀 잘 감안해서 뭐 투자를 하시든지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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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